아까 국정이 너무 흔들었어.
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홈플러스에서 구입한 올어바웃푸드 감자탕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이마트에 피코키가 있으면 홈플러스에서 올어바웃푸드라는 걸 내놓은 것 같은데요. 뭐 이렇게 양 꽤 많은데 요거 한 10,000원 정도 판매하더라고요. 자, 통통한 살코기가 붙어있는 뼈다귀까지 들어있는 우거지도 들어있고요. 온 가족이 배불러 먹을 수 있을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올어바웃 푸드 들어가 있고요. 감자뼈가 25%, 우거지가 25% 들어가 있고요. 1.5kg 짜리 제품 되겠습니다. 가격은 10,000원이라고 했지요. 자, 중탕하시거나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 드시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우리 현서가 아까는 저기 뼈 없는 걸 줬더니 별로라고 빨아먹는 재미도 먹고 싶다고 그러는데, 자, 하여튼 라면사리나 당면사리를 넣어서 드셔도 되겠고요. 뭐 남은 국물에다가 김가루, 참기름을 넣어서 볶음밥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더 좋다고 되어 있네요. 영양성분은 표시가 안 돼 있고 고향식품이라서 제조한 건데, 자, 하여튼 전자레인지 할까요? 중탕이 낫겠죠. 자, 중탕으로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줄을 다 해갖고 왔는데요. 이건 온 가족이 뜯을 수 있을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, 자, 오, 그래도 푸짐하다. 자, 이렇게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우선 국물부터 먹어보죠. <clears throat> 아, 국물도 좀 얼큰한 느낌으로, 아, 좋다. 조금 매콤할 수도 있긴 하겠다. 아, 감자랑 <clears throat> 우거지도, 자, 우거지 같은 건 안 줘도 되는데 <laughs> 갈비나 고기나 많이 주고. 우거지 상당히 부드럽고요. 자, 감자도 한번. 감자도 뭐 부드럽긴 한데 완전 부드러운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자, 고기를 한번 꺼내 볼까요? 요런 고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오, 자, 이런 고기 두 개, 그 다음에 세 개째. 연서가 저번에 뼈 없는 거 그 감자탕 조그만 거 사줬더니 싫다고. <laughs> 감자탕은 뼈를 발라 먹어야 재미가 있다고. 자, 하고, 자, 오, 고기 꽤 많은 편이다. 근데 뭐 살까지 뭐 꽉 차 있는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, 네, 고기 있는 거 다 건져냈고요. 자, 이거 뭐 이제 국물은 뭐 따로 먹으면 되고, 자, 고기가 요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요 정도 들어가 있어서 요거 이제 뭐 발라 먹어서 먹으시면 되겠죠. 자, 우리 연서 한 두 개만 주자. 하나, 둘.
뼈 없는 거. 자, <laughs> 이렇게 해서 연서 주고, 자, 요거 뭐 제가 먹죠. 아, 맛있다, 연서야. 자, 고지 먹고, 뭐 뼈 그냥 살 없어. 살 없는 거 패스하고. 자, 우와. 자, 여기 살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거, 맛있겠다. 근데 좀 지금 중탕으로 끓여가지고 그 팔팔 끓여갖고 먹는 그 맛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, 그래도 만원 치고는요, 예, 굉장히 적당히 드실만 한 것 같고, 국물도 얼큰해가지고 요거 해가지고 진짜 그 라면 살이나 아니면은 뭐 생면 같은 거 생소면 넣고 끓여 드시고, 남은 국물에다가 저거 뭐야, 밥 볶아서 먹어도 꽤 맛있겠네요. 좋다. 자, 우리 연서씨 들고 뜯어 그냥. 접시에 들고 뜯어 그냥. 그리고 먹고 나서 손 닦아, 연서야. 그게 나아. 네가 찾던 그 맛이야? 맛평가? 괜찮은 정도?
응.
<laughs> 아까 뼈 없는 거 먹었더니 그건 별로였어?
응.
살은 또 아까 그게 더 부드러웠어 그래도. 응? 하여튼 뭐 10,000원 정도 가격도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요. 예, 그렇게 뭐 그냥 뭐 한 두 명이서는 뭐 충분히 먹기는 뭐 그런 <laughs> 것 같고, 그냥 두 명이서 여기다가 라면이나 그 밥, 공깃밥 넣으신다면은 괜찮게 드실 것 같고요.
이거 얼음에서 만든 거야?
응?
얼음에.
냉동?
응.
아니야. 왜? 너무 딱딱해?
응.
나중에 삼촌이랑 저기 오토바이 타고 감자탕 맛있는 데 한 데 가자. 사무실에서 가까워. 맛있게 하는데. 저희 동네가 그 은평구기 때문에 거기 감자탕, 감자국 잘하는 데가 좀 많거든요.
평구.
자, 하여튼 요거 다음에 또 사줘, 사주지 마.
응?
응?
아, 하루.
따로 사줘? 응.
아, 근데 치킨.
뭐?
아, 한 조각 왜 안 줬어, 언니?
네가 달라고 안 했잖아.
아.
네가 두 조각 먹으면 되지 뭐.
그래?
<laughs> 자, 하여튼 뭐 그 양도 괜찮은 것 같고 적당히 드실만한 제품인 것 같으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
<laughs>
쪽쪽 빨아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저기 있는 거 할아버지야?
할머니, 여기까지입니다. 연서는 먹고 저는 남은 거 그냥 그 냄비에다가 넣고 끓였는데요. 그렇게 끓이니까 고기들도 괜찮다. 그냥 간편하게 드시는 것도 좋긴 하지만 제대로 이렇게 넣고 조금 짜면은 국물만 조금 살짝 더 넣으시고 끓이시면 될 것 같은데, 살결도 아까 그냥 넣는 것보다 훨씬 부드럽고요. 괜찮은 것 같으니까. 이런 게 제일 맛있죠. 약간 좀 빨간 틱틱 해가지고 쫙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, 자, 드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맛있게 드셔보시고, 뼈다귀 발라먹는 재미가 좋은 감자탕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